그 밤에 그 밤 사랑하던 사람들 품으로, 그 밤에 그 밤 지나간 추억의 따스함 위로, 그 밤에 그 밤 머리에 주름 그 사이로, 그 밤에 그 밤 그 밤에 그 밤 따뜻한
우리가 노래로 하나 되는 시간, 세대 공감, 이 노래를 아는 당신은 몇 살?
별빛이 내린다.
이 노래를 아는 당신의 나이는 어떻게 되나요? 노래 제목과 함께 당신의 나이를 보내주세요. 노래 제목을 맞춰주신 분께는 선물 보내드립니다. 문자번호 샵팔구일공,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콩과 마이크는 무료.
반짝이는 추억이 떠올라 초라한 내 모습이 멀어져 도시의 하늘은 내 맘처럼 어둡다. 아픔도 참 많았고 눈물도 참 많아서 까만 밤 하늘에 별빛이 내린다.
근데 네가 내려오니까 이거 내 거라긴 하다. 오늘 제대로다, 야. 나 이 자리에서 허경 제대로 본 거 처음이야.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나 처음이야. 저번에 진심 부를 때 한 번 하고. 아. 라비하고 둘이 왔을 때 한 번 하고 처음이야, 여기 제대로 보는 거. 근데 들어가는 응, 잡아, 잡아. 어깨 잡아. 어깨 잡아.
그 밤에 그 밤 사랑하던 사람들 품으로 그 밤에 그 밤 추억의 따스함 위로 그 밤에 그 밤 어머니의 주름 그 사이로 그 밤에 그 밤 그 밤에 그 밤 따뜻한
네. 아저씨 보고 놀래. 아저씨 때문에. 아저씨 때문에 좋은 사진 건졌습니다.
반짝이는 추억이 떠올라 초라한 내 모습이 멀어져 도시의 하늘은 내 맘처럼 어둡다. 아픔도 참 많았고 눈물도 참 많아서 까만 밤 하늘에 별빛이 내린다.
쿨의 아로하 이천일 년도에 발표된 쿨의 육 점 오 집 타이틀곡이고요.
오, 안 움직여.
그냥 타이틀곡이에요. 그때는 이제 미니 앨범으로 일 점 오 집, 육 점 오 집 타이틀곡인데, 어, 주로 이제 여름에 활동을 했는데 이 곡으로는 겨울에 활동을 했죠. 어, 따뜻하고 감미로운 맛도 있고 사랑의 노래라고 보면 추가로도 많이 들리고 쿨 아로하 스물여섯 살입니다.
쏟아져 내린 도시의 밤으로 쏟아져 내린 눈물 그 위로 쏟아져 내린 나의 마음이 이렇게 날 자라버렸고
이거 작년에 엄청 들었는데 하하하. 이지은 씨. 쿨의 아로하 서른여섯 살 남자입니다.
뮤비에 진재영 씨가 나왔었죠. 최윤재 씨. 너무 잘 기억해요. 여자 배우들은 잘 기억해요. 결혼식 축가로 많이 불리는 쿨 아로하 스물네 살이요. 양지혜 씨, 이민주 씨, 쿨 아로하네요. 듣자마자 따라 부르는 중 스물일곱 살. 어, 마흔다섯 살 남자 사람입니다. 여름이 되면 더 생각나는 쿨. 최근에 다시 모습 보이는 대훈 씨 반가워요. 조용현 씨. 엄마! 쿨 아로하 같이 듣고 있는 고모가 알려주시네요. 어, 쉰한 살. 어, 저희 고모 쿨 완전 팬이신데 벨소리도 아주 쿨 노래. 전 스물네 살입니다. 김민경 씨. 자, 여러분들, 음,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릴 거고요. 광고 듣고 와서 영지 행복한 퀴즈 개그우먼 김영희 씨, 서수연 씨, 에스엔, 수현 씨, 승현 씨와 함께 광고!
십 분쯤에 들어가지 않나?
씨에프의 헬렌입니다. 쇼핑은 단지 무엇을 사는 일이 아니요. 상품을 고를 때 즐겁게, 가족만 기다릴 때 설레게 해주는 쇼핑. 쇼핑은 기쁜 일. 기쁜 일이 더 자주 일어날 수 있도록 늘 당신 곁에 있겠습니다.
탈락이고요.
네.
누가 하실래요? 두 분 중에 한 분 골라주세요.
저는 가수인 엔 오빠요.
아, 그럼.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럴 때 가수란 말 하지 마. 아, 잠깐만. 형, 형, 잠깐만. 들어요. 아니, 못 들었어요.
아, 예, 예. 알겠어요.
네, 시작.
준비. 와, 예, 예, 예. 연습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아, 하면 안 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
음, 파, 파, 아니요, 빨리 해야 돼요.
선생님, 선생님.
네. 파, 아, 파, 파, 아, 제가 아까 했던 게 기억이 안 나잖아요. 형이 그렇게 하니까.
아, 맞아.
아,
제가 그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지금 애타고 있어요, 이분은.
어떡해요?
파.
파, 도, 도, 레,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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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시작.
파, 잠깐, 이렇게 하면, 알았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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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수현 씨, 미안해요.
네. 아니요, 괜찮아요.
어떻게 이거 뭐 모차르트가 와야 돼, 이거는.
아, 너무 너무 잘했는데.
어떻게. 잘했죠?
어, 이거 금난새 선생님 오셔야 되겠는데, 이거.
자, 아유, 우리 수현 양.
미안하다, 수연아.
네.
그래도 햄버거 세트까지
괜찮아요.
어, 많이, 어,
네.
예, 획득하셨습니다.
와.
저희가 선물 보내드릴 거고요.
어,
벌칙 영상 꼭 봐주세요.
아, 네. 저 한마디만 하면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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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엔 오빠한테.
네, 하세요.
아,
철중 오빠 사랑해요.
어?
네, 알겠어요. 고마워요.
본인도 몰랐던 이름을.
화가 났어요.
별명이 철쭉소년이잖아요.
아, 고마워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
네.
아, 아쉽다.
그래도 우리에게
자,
네.
절대 음감까지 갈 수 있는 기회를 주잖아요.
아,
아,
네.
그러니까,
이거 진짜 사장님 맞추면 차 사줘야 돼.
네.
되게 좋아, 선물이.
그럼 엔씨가 사주세요.
아, 근데 처음에 맞았던 것 같은데.
벌칙 하나 우리 뽑아주시고요.
그렇죠. 맞아. 아, 근데 형 첫 파가 맞았어요.
자, 틀렸어요.
아,
어쩔 수 없습니다.
팬들 함성 소리 담아오기.
지금, 네. 하겠습니다. 이별, 이별 공식.